끝까지 왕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한 아도니야의 마음을 확인한 솔로몬은 그런 아도니야를 따르던 사람들도 정리해야겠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곧바로 아도니야를 따랐던 제사장 아비아달을 고향으로 쫓아내지. 다음으로 이 소식을 들은 군대 장관 요압은 자신도 아도니야를 따랐으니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용서를 받고자 성전으로 달려가 아도니야처럼 제단뿔을 붙잡았어. 하지만 요압은 용서받지 못해. 제단뿔을 붙잡는 행위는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용서해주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어. 하지만 요압은 일부러 사람을 죽인 아주 나쁜 사람이었기에 제단뿔을 붙잡았음에도 용서받지 못했지. 이처럼 하나님은 삶을 중요시 여기셔. 평안할 때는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다가 위기가 찾아오니 하나님을 붙잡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야. 물론 용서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기에 무조건 용서 못 받는다고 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삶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길을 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거야. 그러니 우리 모두 가정이나 학교와 같이 일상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자.